캠핑의 완성. 대형 매트 비교. 모든 환경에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대형 매트 추천. 해피데이 삼 단 런던 캠핑 매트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 블루 계열의 색상과 함께 피이 폼 재질로 제작되어 가볍고 방수 기능이 있어요. 사이즈는 이백 센티미터의 두께가 구 밀리미터라서 딱 적당해요. 부피도 작아져서 휴대하기 편리하고 바닥이 울퉁불퉁한 곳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아이들과 함께 피크닉 가기에도 좋고 물에 젖어도 걱정 없는 매트라 관리하기도 쉬워요. 디자인도 세련돼서 캠핑 분위기를 한층 살려줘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야외 활동을 위한 필수 아이템이에요. 마술사 휴대용 두터운 피크닉 매트는 정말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대형 사이즈로 가족 모두가 앉기에도 넉넉하고 두툼한 두께 덕분에 바닥의 냉기나 습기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잔디밭이나 축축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중국에서 제조된 이 매트는 품질 또한 훌륭하며 부드러운 재질로 되어 있어 아이들이 편안하게 누워도 불편함이 없답니다. 휴대성이 좋은 손잡이가 있어 이동할 때도 매우 편리하다는 점도 놓칠 수 없는 장점이에요. 캠핑이나 피크닉을 자주 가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매트 하나면 여름철 소풍 준비가 한결 수월해질 것입니다. 코멧 삼 단 폴딩 캠핑 매트 대형 이백사십 곱하기 이백 은 가족 단위 캠핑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넉넉한 사이즈 덕분에 삼, 사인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그레이 계열의 색상은 어디에나 잘 어울려 실용적이죠. 특히 접이식 디자인으로 보관과 이동이 편리해 바쁜 캠핑 준비에도 유용합니다. 두께감이 적당해 바닥에서의 냉기를 차단하고 푹신한 쿠션감 덕분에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다만 완벽한 방수 기능은 아니니 주의가 필요할 것 같아요. 내구성이 좋은 소재로 제작되어 잦은 사용에도 걱정 없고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도 활용 가능하니 정말 추천드립니다.